없는 것을 판다 는 뜻으로 주가 하락에서 생기는 차익금을 노리고 실물 없이 주식을 파는 행위를 말하는 이 단어는 무엇일까요? 정답은 공매도입니다. 선물 가격이 전일 종가 대비 오 퍼센트 이상, 코스닥은 육 퍼센트 이상 급등하거나 급락하는 상태가 일 분 이상 지속될 경우에 프로그램 매매를 오 분 동안 정지하는 제도로 오 분이 지나면 자동 해제되고 일 일 일 회 발동할 수 있는 이 제도는 무엇일까요? 정답은 사이드카입니다. 국제금융 펀드의 투자 기준이 되는 대표적인 지표로 이 지수의 산출 기준은 정부 보유 및 계열사 보유 지분 등 시장에서 유통되기 어려운 주식을 제외한 실제 유동 주식을 기준으로 비중을 계산합니다. 계산하는 이 지수는 무엇일까요? 정답은 엠에스씨아이입니다. 법인이 아닌 가계와 민간 비영리 단체들이 물건을 사거나 서비스를 이용하는데 지불한 모든 비용을 합친 것으로 모든 개인이 쓴 돈의 합계액을 의미하는 용어로 미 연준은 이 지표를 이용해 인플레이션의 정도를 파악하고 인플레이션 목표를 정해 통화 정책을 결정한다고 합니다. 이 용어는 무엇일까요? 정답은 개인 소비 지출입니다. 이자와 배당 등 금융소득이 연 이천만 원이 초과하면 초과분을 다른 소득과 합산해 누진세율을 적용하는 것을 말합니다. 이것은 무엇일까요? 정답은 금융소득 종합과세입니다. 대출 이동 서비스 혹은 대출 갈아타기 서비스라는 이름으로 불리는 이 용어는 금융기관에서 대출을 받은 뒤 이전 대출금이나 연체금을 갚는 제도로 기존의 대출을 다른 대출로 갈아타는 대출을 의미합니다. 이 용어는 무엇일까요? 정답은 대환대출입니다. 이것은 특정 상품이나 자산의 평균 판매 가격을 뜻합니다. 특정 기간의 주식 가격의 평균을 나타내므로 특정 주식이 향후 어떻게 움직일지에 대한 예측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이 용어는 무엇일까요? 정답은 평균 판매 단가입니다. 주가가 떨어질 것을 예상하고 주식을 빌려서 판 투자자들의 예상과 달리 주가가 상승할 때 손실을 줄이기 위해 주식을 다시 사들이는 것을 뜻하는 이 용어는 무엇일까요? 정답은 쇼트커버링입니다.